대표님들, 네이버의 내 플레이스 순위를 수시로 체크하시죠? 대표님들의 마음을 압니다. 마치 주식 확인하는 것처럼 하루에도 수십 번씩 확인하게 되죠. 순위가 밀리진 않았을까, 언제 오르려나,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보시게 되는데요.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. 왜냐하면 플레이스 순위는 실시간으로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. 사실 플레이스 순위는 변화가 되는 시간대가 있습니다. 소중한 시간은 아끼세요. 실시간으로 체크하지 말고 플레이스 순위가 변화하는 그 시간대만 확인하세요. 그 시간대가 언제냐 하면요. 매일 오후 한 시 십 분, 오후 두 시 사이에만 순위가 변동됩니다. 그러니 하루에 딱 한 번, 두 시 반쯤에만 확인해 보는 게 가장 스마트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. 매주 목요일, 일요일은 가장 순위 변화가 큰 날입니다. 그러니 목요일과 일요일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순위를 확인해 주세요. 크게 오를 수도 크게 내릴 수도 있으니까요. 이상 우리 매장 한 달에 매출 일억 찍게 만들어주는 월억스쿨의 플레이스 꿀팁이었습니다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우리 채널에 들어와서 다른 영상들도 한번 보세요. 플레이스 운영의 꿀팁 영상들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백 곳 이상의 플레이스를 운영하면서 알게 된 비밀 공식들을 전자책으로도 만들었습니다. 플레이스의 빠른 성장을 원하신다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 월억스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